네, 반갑습니다. 자, 넥스페이스 코인이 지금 현재 신규 상장 이후 주구장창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하락하는 이유가 이제는 다들 아시겠지만 역시나 lockup 해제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특히 중요한 내용 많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라겠고, 본격적인 내용 설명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lockup 해제는 뭔지 다들 아실 겁니다. 초기 투자자, 기관 투자자들에게 매도를 할 수 있게끔 풀어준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더 하락하는 악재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이 lockup 해제가 오히려 폭락 전에 더 크게 상승하는 호재로 작용이 될 겁니다. 그 이유로 세력 재단은 이 프로젝트 자체에 엄청나게 투자를 했고, 세력들은 당연히 고점에서 매도를 해야 하니까요. 비슷한 예시로 리플도 한때 논란이 있었습니다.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가격 상승 조작을 했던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드리자면 현재 이 코인도 lockup 해제 전에 마지막으로 엄청나게 한번 급등을 시켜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lockup 해제로 상승을 할 때 우리는 고점에서 매도하고 나오지 못하면 세력과 재단들의 대규모 매도 폭탄이 풀리면서 가격은 다시 한번 곤두박질을 칠 겁니다. 우리는 이런 코인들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미리미리 대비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lockup 관련된 정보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드려서 어느 가격에 매수를 해서 어디에 매도를 해야 하는지 하나하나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 010-8465-5291, 제 이름 길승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lockup 해제 일정이랑 재단 목표가까지 공유드리면서 최소한의 손실이 아니라 최대한 수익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릴 겁니다. 이러한 정보들을 드린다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어떠한 금전 요구 같은 부분 일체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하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 010-8465-5291 번호로 제 이름 길승이라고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수익 낼 수 있도록 5분 내에 빠르게 공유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동안 혼란스러운 장세 속에 제대로 된 매매를 하지도 못하고 급등 코인에 물리거나 손절 나가거나 하는 일이 최근에 잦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은 요동을 치고 있고 알트코인들은 대부분 상승분을 반납을 하면서 손실폭이 클 텐데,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 구독자 소통방에서는 지금 수익 챌린지를 진행을 하고 있고, 지난 10월달 1일부터 말일까지 700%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구독자분들과 같이 진행을 했던 내용이고, 실제로 1회부터 말일까지 진행을 하면서 이만큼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지금 현재도 계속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또한 똑같이 적용받으실 수 있는 내용이고, 저희 소통방이 들어온다고 해서 뭐 여러분들한테 금전 요구하거나 이런 거 일절 없습니다. 그냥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면 바로 아는 내용이기 때문에 제 구독자분들 한해서 지금 현재 손실을 보고 계신 분들 조금이나마 도움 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트레이더 이길승과 구독자 소통방에서 똑같이 수익 챌린지 참여하실 분들은 영상 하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 010-8465-5291 번호로 제 이름 길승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빠지지 않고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대출을 통해서 빚을 내고 대부분 빚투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그리고 그동안 모아왔던 재산을 코인이나 주식에 투자를 하면서 많이 날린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도와드릴 거니까 모두 같이 힘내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금전 요구하거나 이런 거 일절 없으니까 금전 요구를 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과감하게 차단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는 거 구독, 좋아요 이거면 충분하니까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 제가 여러분들이 이번 불장에 꼭 졸업하실 수 있도록 제가 다 서포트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매하시는데 되게 애먹고 계실 텐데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AI 자동매매 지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하이퍼레인 바이낸스 4시간봉 차트로 보여드리고 있고, 업비트에 상장하기 전에 한 차례 로켓 표시가 뜨면서 매수 신호가 떴고, 그리고 나서 급등을 시작하면서 거래량이 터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매도 표시가 뜨고 나서 한참 하락을 하다가 다시 로켓 표시가 뜨면서 한 차례 상승을 해줬고, 지금 이렇게만 보면 모르겠지만 지금 화살표 표시가 뜨고 나서부터 여기까지 마이너스 40%가량 떨어졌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상승은 300%, 400%, 500%를 넘어서 550%까지 올랐습니다. 지금 여기서 준비를 해서 여기에서 매도를 했다라고 했을 때 거의 400%가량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자리였죠. 그리고 나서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 다시 한번 매수를 했을 때 또 이만큼 상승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두 차례 수익을 얻을 수 있었던 구간이 나왔고, 그 이후로도 이런 표시가 뜨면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간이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지금 뒷구간을 보시더라도 이런 표시들이 계속해서 뜨면서 위아래 발라먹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로켓 표시가 뜰 때마다 매수를 하고 화살표 표시가 뜰 때 매도를 하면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확실하게 드리고 있는 이 지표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트레이딩뷰로 설정만 하면 평생 무료로 사용 가능한 지표이기 때문에 지표 적용 방법 또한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업비트에서 최근에 가장 많이 올랐던 크로노스 4시간봉 업비트 차트로 보여드리는데, 바이낸스 달러 차트뿐만 아니라 원화 차트로도 이런 식으로 로켓 표시가 뜰 때 상승분이 나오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만큼의 상승폭을 먹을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확실하게 로켓 표시가 뜬 자리에서만 매수하고 이런 구간에서 매도를 할 수 있도록 제가 4천만 원이라는 돈을 들여서 개발을 했고 이미 4천만 원 이상 뽕을 뽑고 잘 쓰고 있는 지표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특히 재미 좀 봤던 게 이번에 업비트에서 크게 올랐던 피스 네트워크 아실 겁니다. 피스 네트워크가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 하루도 안 지나서 거래량을 터뜨리는 급등이 나오면서 엄청난 상승을 했었죠. 그리고 나서 매도 표시가 뜨면서 본격적으로 하락을 시작하고 있고, 지금 구간도 여기서 다시 로켓 표시가 뜰 때 퍼포먼스가 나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올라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어차피 매매하는 거 차트를 볼 줄 모른다면 이 정도 표시 뜨는 거 보고 매매할 정도의 정성이 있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 퍼포먼스 다 먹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편하게 사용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 지표를 무료로 드리는 이유는 이 지표는 그동안 하락장에 손실 보신 분들 수익 좀 만들어 보셔라고 제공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불장 전까지 한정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불장 전에 미리 시드 늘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바로 지표까지 받아보실 분들은 화면에 나와있는 제 번호 010-8465-5291 제 이름 길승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지금 바로 AI 자동매매 지표 적용할 수 있도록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적용시켜 드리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사용 방법서까지 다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잠깐 화면 멈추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